아니 이거 알비노를 너무 좋게 해가지고 나가질 못하네. 사냥도 쟁하러. 지금 보시면은 절전으로 잠깐 보여드리면은 0.024 정도가 찍힐 거야. 한 시간에 0.024가 찍히면은 91렙에 24시간을 곱하면 얼마야? 하루에 거의 0.6을 해 형들 용옥으로. 이러니까 뭐 월드 사냥을 누가 하고 싶겠냐고. 카페모카 막 그런 거 약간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아 유일깡통 죽여라 하고 오셨는데 저 죄송하지만 형, 저 유일깡통이어도 만피입니다 형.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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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가
Round 1,
아니
공격받고 있습니다.
fight!
잠깐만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일단 만피 채우고. 비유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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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돼? 비유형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비유형 뭐 돼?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비유형 뭐 되냐고? 비유형 뭐 되냐고 형. 비유형 비유형 생존기 썼어? 아, 턴 하루 종일 도네. 턴 하루 종일 돌아 그냥. 어? 턴이 아주 그냥 하루 종일 돌아버려 내가. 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나 죽어? 비유형한테 설마? 비유형한테 나 설마 죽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어? 비유형한테 나 설마 죽냐고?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설마 나 죽어? 안 죽었죠? 기습당했잖아. 카메도 없었어 지금. 동네 북이라니. 아이 진짜 버프하고 갈게. 괜찮아. 장비 없어도 비유형 정도는 비비고 이길 수 있네. 나 이거 쓴다. 필살기 쓴다. 필살기 만이나 다 푼다. 지금 생존기도 다 빠져가지고 쫄아서 못 오고 있는 거라니까. 생존기 찰 때까지 안 와줘 형. 아이 안 쫄았으면 오던가. 그러면 이제 그 형이
캐릭터가 공격받고
Round 2,
또 그거 되는 거야.
있습니다.
fight!
어? 그거 되는 거지. 아이씨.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야, 형, 나 이거 그거 사야 되겠는데 형들 전투유물? 어? 나 전투유물 사야 되겠는데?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턴이 하루 종일 돌아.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이씨, 전투유물 살게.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야, 이 죽었잖아. 아, 비유형 한번 와봐. spec up 많이 했는지 보게. 내 전투력 측정. 내 전투력 측정 이제 스카우트. 내가 스카우트야. <laughs> 한번 싸워보고 놀아보게. 집행 러시 할게 지면. 아이, 우리 비유형 오셨습니까? 형, 내신이니까 선빵 치십시오.
라운드 3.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Fight!
아이씨, 아이씨, 비유형, 씨. 간다. 아까는 내가 그거였어. 성장 유물이었어. 지금 틀릴 거야. 어? 비유형 지금은 또 틀린다. 맞지? 스턴 안 들지 내가. 어? 지금 또 틀려? 아까랑 틀리지? 아이씨, 턴 잘 들어오는데? 비유형, spec up 많이 했어? 어? 비유형, spec up 많이 했어? 아니야, 비유형. 아이씨, 비유형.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생존기 쓴다, 비유형. 여기서 유일스턴 까비요. 아, 나 턴 겁나 잘 돌아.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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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까칠이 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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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까칠이 형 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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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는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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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까칠이 형 no no. 준비되면 쳐, 비유형.
라운드 4. Fight!
아유, 이번에 턴이 너무 잘 도는데? 어? 이번에 턴 너무 잘 도는데? 오케이, 턴 반사 시켰어. 턴 반사 시켰어. 턴 반사 시켰어. 비유형 이기나 내가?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미안해. 턴 너무 잘 돌아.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씨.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이씨.
저거 누구야? 비유형 이건 아니지. 나는 칼질 멈췄는데. 나는 아까 전에 칼질 멈췄었는데 아까 전에 우리 까칠형 왔을 때. 아, 근데 비유형 spec up 많이 했나 보다. 왜냐면은 내신이 지금 내가 장비가 없다고 뭐 그런 거는 둘째 치고 어차피 내 상황이잖아. 어? 내신이 암기랑 쌓아가지고 저 정도로 할 수 있다는 거는 spec up 많이 한 거야. 아, 일단 집행 생명장 했습니다. 바로 저는 다중강화 할게요, 형님들. 가자.
실패!
제발.
실패!
번쩍이 안 되네. 한 번 더. 영웅이 너무 많이 남는다. 제발.
실패!
번쩍이 갑이요. 한 번만 해볼까? 번개? 안 해, 씨.
실패!
번쩍. 야, 이거 전설 떴지? 떴.
실패!